여러분 반갑습니다. 이번에 또 르노에서 손가락 논란이 터졌습니다. 참 잊을만 하면 또 터져요. 르노 코리아 사내 홍보 채널인 르노 인사이드라는 채널에서 문제가 발생한 것 같습니다. 가장 최근에 올렸던 영상인가 본데 이게 썸네일인지 아니면 마우스를 위로 올려두면 이게 재생이 되거든요. 그 중에 일부인지는 제가 모르겠는데 썸네일이라면 더 문제죠. 썸네일이면 더 문제인데 양손을 들고 손가락을 특정 어떤 표시를 하죠. 그리고 또 영상 속에 또 이런 내용이 있나 봅니다. 갑자기 뜬금없이 손가락이 나오고 사라집니다. 이거는 은근슬쩍 스리슬쩍도 아니고 아예 그냥 대놓고 하는 거죠. 이게 왜 나와야 되죠? 아, 참 할 말이 없습니다. 할 말이 없다. 그렇게 생각이 들고, 물론 또 다른 영상에도 이런 표시가 또 있었나 봐요. 네티즌들이 계속 찾았나 본데 여기도 보면 영상 중에 나왔나 봅니다. 영상 중에 또 나왔던 거고 르노 인사이드 유튜브 채널이네요. 또 다른 영상에도 이렇게 손가락 표시가 또 있나 봅니다. 참 황당합니다. 황당하고 갑자기 왜 이런 표시를 굳이 해야 되죠? 그리고 현재 채널은 영상을 죄다 비공개로 돌려놨습니다. 제가 플레이보드라는 사이트에 들어가면 이걸 확인할 수 있거든요. 그러면 지금 표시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. 회색 화면이 뜨면 이거는 지금 비공개로 돌렸다는 겁니다. 영상을 싹 다 내렸어요. 100% 내린 건 아니고 지금 현재 유튜브 채널 같은 경우는 1년 전 거가 보입니다. 1년 이내는 안 보여요. 그리고 홈, 재생 목록만 보입니다. 통상적으로 보면은 동영상도 여기 떠야 되거든요. 이것도 지금 안 뜨는 상황이고 하여튼 뭐 1년 전 거만 뜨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. 아마 문제가 돼가지고 비공개로 전환한 것 같은데 저는 정말 안타까워요. 본인들이 어떤 사상을 가지고 있는 거야. 뭐 개인의 자유니까 뭐 좀 이해는 할 수는 있지만 이거를 회사에 민폐까지 끼치면서 이렇게 표시를 내야 되는지 참으로 이해가 안 된다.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아마 문제가 많이 돼가지고 아마 인사조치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네, 이번 영상 짧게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